안녕하세요. 핑크리온의 리온입니다. 원주 UCC 공모전을 위해서 오늘 촬영을 나왔어요. 제가 오늘 보여드릴 것은 원주 시내입니다. 원주 시내는 복잡한 구조로 되어 있어서 처음 오신 분들한테는 되게 낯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운전을 하고 오셨을 때 어떻게 중앙시장에 갈 수 있는지, 그리고 중앙시장이 ABC 도로로 나눠져 있는데 과연 원주의 ABC 도로는 무엇인지 오늘 이 영상을 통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출발하는 곳은 외부에서 오면은 버스를 많이 타고 오시잖아요. 그래서 시외버스에서부터 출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외버스 터미널이 지금 왼편에 보이고 있어요. 그리고 그 앞쪽으로 좀 더 올라가게 되면 원주 고속버스 터미널도 있거든요. 이제 외지에서 원주를 찾으신다면은 이쪽을 통해서 가장 많이 오시겠죠. 이 동네는 지금 이름이 단계동이에요. 옛날에 단계동은 노는 걸로 유명했는데 지금 아직도 유흥으로 넘치는 곳이기도 합니다. 원주 중앙시장 구도심지예요. 그래서 길들의 폭이 약간 좁고요. 그리고 그것을 보완하기 위해서 새로운 도시계획, 이제 도로교통계획이 이제 몇 해 전부터 시작이 되어서 ABC 도로라는 개념이 생겼어요. 지금 꽤 한참 된 것 같은데요. 이제 외지에서 오신 분들 같은 경우는 이 ABC 도로에 대해서 모르다 보니까 조금 헤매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 ABC 도로란 과연 무엇인지 직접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ABC 도로는 양방향 도로가 아닌 일방적인 한 방향 도로예요. 그래서 A 도로는 지금 제가 가는 우측 방향으로만 갈 수가 있고요. 앞으로 조금 더 가셔서 B 도로는 도보, 이제 사람들이 통행할 수 있는 도로고, C 도로는 이제 반대편으로 가는 도로입니다. 이제 상행선인지 하행선인지를 잘 모르겠는데요. 지금 이쪽은 원일로 중앙시장, 네, 지금 이곳이 시내예요. 지금 보이시는 이 동네가 원주 시내라고 하는 곳입니다. 이 원주 시내에는 은행과 상권이 밀집해져 있어서 많은 사람들이 오가는 곳이기도 하고요. 모든 버스가 지나가는 통로이기 때문에 많은 학생들이 올 수 있는 곳이기도 해서 이곳에 이제 중앙시장 안에는 맛있는 먹거리들, 그리고 이제 로드샵들, 그리고 카페들도 종종 속속들이 생겨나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가장 좋은 것은 농협, 기업은행, 우리은행, 신한은행, 국민은행 등등 이제 갖은 은행들이 모여있는 곳이기 때문에 이제 보통 저는 일처리하러 시내로 많이 나오는 편입니다. 지금 제가 가고 있는 이 길이 다 시내예요. 근데 이 원주 시내의 단점이 하나 있는데요. 원주 시내의 단점은 주차할 공간이 많지가 않다는 거예요. 그리고 다 이제 무료로 주차할 수 있는 공간은 없어요. 근데 제가 무료로 주차할 수 있는 공간을 조금은 거리가 있지만 무료로 주차할 수 있는 공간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원주 시내에서 무료로 주차할 수 있는 공간은 조금 더 가시게 되면은 이제 KBS 사거리가 나오는데, KBS 사거리에서 왼쪽 방향으로 가시게 되면 풍물시장이 나와요. 그 풍물시장 안쪽에 이제 강변이 자리하고 있는데, 그 강변 쪽에, 강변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냥 내천이에요, 내천. 그 원주천 있는 곳에 새벽시장이 열리는데, 새벽에는 그곳에서 장이 서고요. 낮 시간에는 공영주차장으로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가 KBS 사거리예요. 이 KBS 사거리에서 KBS 맞은편 쪽으로 성지병원이 보이는 성지병원 쪽으로 바로 좌회전을 해서 들어가게 되면은 전면에 풍물시장 주차장이 보이게 됩니다. 근데 지금 미로시장이라든지 중앙시장, 그리고 풍물시장, 남부시장, 무슨 갖은 시장들, 어느 지역에 가서 그 곳의 특징을 알려면 시장으로 가라고 하잖아요. 이 원주 시장으로 오시면 청년 상인들이 굉장히 많고요. 먹거리도 많고, 그리고 시장 활성화를 위해 굉장히 노력하고 있구나 하는 걸 느끼실 수가 있을 거예요. 네, 지금 왼쪽으로 꺾습니다. 이 왼쪽으로 꺾는 길은 이제 경찰서로 직진하는 길인데요. 이 경찰서로 직진하지 마시고 경찰서 바로 앞에 오거리에서 이제 11시 방향으로 보시면은 원주천이 보이고요. 그 원주천 아래로 내려가시면 공영주차장이 있습니다.
이곳이 새벽시장이 서는 배말타운 앞 공영 주차장입니다. 여기 주차가 굉장히 많이 돼 있죠. 이 주차장도 굉장히 넓은 편이에요. 그래서 한두 자리는 꼭 찾을 수가 있더라고요. 대신에 이곳에서 아까 보셨던 시장까지 걸어가려면은 한 10분 정도 넉넉 잡아서 빨리 가시면 5분 내에도 가실 수도 있고요. 그리고 바로 이제 중앙시장은 아니더라도 이제 풍물시장과 연결이 돼 있기 때문에 시장 구경을 쏠쏠하게 하실 수가 있는데요. 여기서 잠깐 알려드리자면 원주의 장날은 2일과 7일장입니다. 이제 지방 5일장 선다 그러잖아요. 5일 간격으로 선다고 해서 5일장이거든요. 원주는 2일, 7일. 그러니까 2일, 7일, 12일, 17일, 22일, 27일. 이렇게 장이 섭니다. 이 안쪽으로도 주차가 가능하지만 저는 살짝 돌아가 볼게요. 지금도 이렇게 차들이 계속 들어오고 있죠. 저 들어오는 차 반대편으로 이제 나가게 되는데요. 여기는 차들이 조금 쌩쌩 달리는 편이라서 주의하셔야 돼요. 그래서 항상 차를 돌아봐 주시고요. 큰 차가 오고 있네. 뒤에 대기하는 차가 없으니까 여유롭네. 가보겠습니다. 지금의 도로는 이제 외곽도로라고 해야 되나? 지금 앞에 보이는 도로는 중앙시장에서 태장동으로 갈 때, 외곽으로 빠질 때 가장 많이 타는 이제 원주천 도로라고 <laughs> 해야 되나? 네. 그래서 저도 집으로 갈 때는 이 도로를 가장 많이 타는데 시장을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C도로, B도로, A도로. 갑니다.
지금 바로 앞에 있는 이 사거리가 C도로입니다. 이 C도로는 지금 저 중앙시장에서 원주역 쪽으로 가는 방향이고요. 이제 저 한 블럭이라고 해, 두 블럭이라고 해야 돼? 한 블럭으로 칠까 봐요. 한 블럭을 건너가면은 이제 보건소가 나오는데 그 보건소 있는 그 길, 원주역에서 반대편 남부시장으로 가는 길은 A도로라고 합니다. A도로, B도로, C도로. 근데 이제 좀 확장시켜서 원주 시내를 좀 돌아보고 싶다 그러면은 로데오 거리, A도로, B도로, C도로. 그리고 내가 장날에 왔다 그러면 그 아래 풍물시장까지 해서 이 원주 시내를 좀 돌아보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원주역에서도 걸어서 한 10분, 15분이면은 이 시내 안으로 들어오실 수가 있기 때문에 버스가 아니고 기차를 타고 오셔도 충분히 원주 시내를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네, 지금 C도로를 지나서 A도로로 가고 있는데요. 이 A도로 사이에 지금 여기 청과시장과 좋은날 고부시계 보이시죠? 이 도로가 B도로예요. 사람들이 다니는 도로인 거죠, B도로는. 그리고 이 앞에 지금 신호가 걸린 곳이 A도로. 저 언덕이 아까 저희가 단계동에서 내려왔던 길이고요. 지금 오른편에 보이시는 저 파란색 건물 보이시나요? 저 오른편에 보이는 파란색 높은 건물, 저 높은 건물이 바로 보건소 건물인데요. 이 보건소에는 굉장히 다양한 시설들이 있어요. 시민들을 위한. 그리고 아래층에 주차장이 있고요. 그 주차장은 주말에 공짜입니다. 공휴일하고요. 네, 다시 시내로 들어왔어요. 그리고 다시 아까 온 KBS 사거리. 이 일방 통행은 KBS 사거리를 지나서 남부시장까지 쭉 이어져 있고요. 남부시장이 지나면 다시 양방향 통행이 시작이 됩니다.
네, C도로에 진입을 했습니다. 지금 대낮이라서, 평일 대낮이라서 그런지 한가하네요. 근데 약간 그게 불편하실 수는 있어요. 아까 저 반대편 상행선이라고 할게요. 상행선을 타려면은, 상행선에서 버스를 타려면은 저 위쪽에서 탔어야 됐는데 잘못 와가지고 갈아타야 되면은 한참 이제 한 5분 정도 또 거리를 내려와가지고 이 C도로까지 와서 버스를 타야 돼요. 약간 번거로울 수는 있는데 이 원주 도심이 원체 좁다 보니까 이렇게 해놓는 게 더 좋은 계획이었던 것 같아요. 이제 여기 우체국 맞은편인 곳이 가장 사람들이 버스를 많이 타는 곳입니다. 이 C도로에서 단계동에서 오면 이 C도로로 오진 않아요. 아까 A도로로 오게 돼 있어요. 반대편 도로죠. 이 C도로는 다시 단계동으로 갈 때는 이 C도로에서 버스를 타셔야 돼요. 제가 무지막지하게 시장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 시장을 무릅쓰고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천천히 갈 수밖에 없으니까 더 좋겠어요. 많이 어둡네요. 핸드폰으로 찍은 걸로 써야겠다. 그리고 차가 들어오면은 종종 이렇게 피해 주세요. 어르신들이 많으시죠. 아, 맞은편에서 차가 들어오고 있어요. 지금 차가 들어가는 곳이 B도로입니다. 저 B도로도 나가는 길이 있긴 있어요. 차가 다닐 수는 있는데 보통은 이제 차보다는 사람 먼저인 도로. 왜냐하면 여기 상권이 있기 때문에 차가 들어갈 수밖에 없겠죠. 물건을 실어 나르려면. 그래서 차는 들어갈 수 있지만 일반 차량이 들어갔다가는 굉장히 힘드실 거예요.
여기가 지금 우측, 지금 보이는 곳에서 우측이 지하상가, 그리고 좌측이 미로시장, 중앙시장, 1층이 중앙시장이고요. 2층이 미로시장이에요. 좌측에. 그리고 지금 우측에 시계탑이 보이시나요? 우리 시계탑에서 만나 하면은 여기서 만나는 거예요. 그리고 이곳에 야채들이 굉장히 많이 싸서 저희 엄마가 저한테 많이 심부름을 시키시는 곳이기도 합니다. 맞은편에 또 차가 하나 들어오네요. 이렇게 천천히 가니까 약간 롤러코스터 타는 것 같고 좋은데요. 지금 저 앞 꼭대기에 보이시는 게 기독병원. 중앙시장에서 바로 나오자마자 기독병원이 있고요. 지금 여기 농협 사거리예요. 이 농협에서 만나자라는 약속이 가장 많았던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네, 여기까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어휴, 길고 긴 롤러코스터를 마친 것 같아요. 이것도 나름 재밌는데. 다른 동네들을 다 소개시켜드리기는 어렵고요. 제가 이제 가끔 이렇게 차를 타고서 원주 시내 구경을 시켜드릴게요. 재밌네. <laughs> 괜찮은데요? 이렇게 하는 것도? 제가 지금 UCC를 위한 아이템이었지만 이 유튜브를 위한 아이템으로도 손색이 없을 것 같아요. 그럼 저는 여기서 촬영을 마치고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리온이었고요. 제 채널 핑크리온도 나중에 알게 되시면은 많은 사랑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원주도 많이 사랑해주세요.